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십니까? 드디어 모든 뉴사우스웨일즈 주의 화재가 진압되었나 봅니다. 채널7 뉴스에서 이번 시즌 들어 처음으로 뉴사우스웨일즈 주의 모든 산불이 RFS에 의해 진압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쏟아진 비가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정말 길고 긴 사투였습니다. 영상의 화재 진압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소방관의 장례식 장면이 잠깐 나왔었는데요. 울컥하더군요. 페이스북에 뉴스가 떴길래 RFS 감사합니다라고 댓글을 한 줄 달았습니다. 제가 딱히 할 수 있는 것이 이것밖에 없더군요. 이번 산불은 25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2,400채의 가옥을 집어삼켰습니다. 엄청난 불길에 500만 헥타르의 지역이 불에 타버렸습니다. 실로 엄청난 규모의 산불로 뉴사우스웨일즈 주에 깊은 흉터를 남겼습니다. 이번 화재와 폭우로 전기 공급이 끊어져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아직도 19,000곳의 가구와 사업장이 전기 공급이 안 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는 지난 목요일에 집계된 숫자이긴 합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고 아직도 공급이 안 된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자연재해가 우리들의 삶을 무척이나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키워드로 들여다보는 호주 뉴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팟캐스트는 아이폰 팟캐스트 앱이나 전화기 기종과 상관없이 팟빵 앱을 다운받으시면 들으실 수 있고 페이스북, 유튜브를 통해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찾기를 하실 때는 그다이 오스트레일리아, 영문 GDAY, 한글 오스트레일리아라고 찾으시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 의견이나 방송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0449-896-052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뽑은 키워드는 Ausgrid입니다. Ausgrid는 뉴사우스웨일즈 주의 시드니, 센트럴 코스트, 헌터스 지역 170만 고객에게 전기를 공급하는 망을 소유하고 유지, 관리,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이전에 주정부 소유였던 에너지 소매 유통업체인 에너지 오스트레일리아로부터 2011년 결성되었는데요. 이후 뉴사우스웨일즈 주정부가 소매 부분과 에너지 오스트레일리아라는 브랜드를 팔아넘기면서 남아있는 부분을 오스그리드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오스그리드는 원래 2011년에서 2016년까지 주정부가 전체 지분을 가지고 있다가 2016년 주정부가 99년 임대 조건으로 오스그리드의 50.4% 지분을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첫 bidding에서는 State Grid Corporation of China와 청콩 Infrastructure Holdings라는 회사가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낙찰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2016년 8월 11일 연방정부가 호주의 주요 기간 산업의 외국인 소유는 국가 안전에 우려가 있다며 이를 막아버립니다. 그 다음 달 9월에 오스트레일리안 슈퍼와 IFM 인베스터스가 구성한 컨소시엄이 토탈 160억 달러를 제안하고 이를 받아들이면서 매각이 완료됩니다. 오스트레일리안 슈퍼는 연금을 관리하는 곳인 것 같고요. IFM 인베스터스는 며칠 전 2020년 암울한 호주 경기 전망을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때 언급된 전문가 중 한 사람이 여기 소속이지요. IFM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했더니 한국의 정경심 교수와 관련된 재판에서 익성이라는 회사의 자회사 이름이 IFM이군요. 왠지 낯이 익다 했습니다. 아무튼 오스트레일리아 슈퍼와 마찬가지로 IFM도 27개의 주요 비영리 호주 연금이 이 회사의 주인으로 되어 있으니 연금 운용사라고 봐야겠지요. 아무튼 이렇게 이 컨소시엄의 판매가 되면서 오늘의 Ausgrid가 생겨났습니다. 전기망 사업을 뉴사우스웨일즈주가 부분적으로 민영화시킬 때 직원 수와 관련한 조건이 있었고 Ausgrid는 법적으로 이를 지켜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 Ausgrid로부터 유출된 내부 문건 하나를 ABC가 입수했는데요. 거기에는 Ausgrid가 직원 고용을 적게 하고 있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Ausgrid는 법적으로 최소 3,570명의 풀타임에 준하는 직원을 고용하고 이를 유지해야 하는데 유출된 내부 문건에는 2019년 10월 기준 이보다 약 10%가 작은 3,238명으로 되어 있다고 ABC가 보도했습니다. 전기 분야 노조는 직원 수가 적으니 지난주 폭풍이 지나간 후에 전기 공급의 재개가 늦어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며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또 현재 보수공사에 투입된 직원들은 산불, 홍수, 폭풍과 같은 자연재해로 끊어진 전기 공급을 복구하기 위해 몇 달째 적은 인원으로 아주 긴 시간 근무를 하고 있는데도 예전처럼 빠르게 복구가 되지 않아 아주 힘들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Ausgrid 측은 법적으로 정한 숫자보다 더 많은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유출된 내부 문건에는 12개월 이상 고용되어 있는 장기 contractor의 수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Ausgrid의 직원 수는 법정 3,570명보다 많다고 주장하면서 Independent Pricing and Regulatory Tribunal에 제출한 직원 수는 3,950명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Pricing and Regulatory Tribunal은 물, 가스, 전기 이런 것들을 관리 감독하는 곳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 Ausgrid는 아무리 잘 운영하는 비즈니스라도 이런 종류의 자연재해로 생기는 문제를 신속하게 대처할 만큼 충분한 직원을 고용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항변했습니다. Ausgrid는 2월 13일 현재 시드니와 센트럴 코스트 지역 19,000 가구와 사업체에 전기가 공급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에너지 퀸슬랜드의 기술자들을 추가 지원 요청해 놓았고 State Emergency Service, Rural Fire Service 그리고 Fire and Rescue New South Wales의 약 150여 명의 대원들이 전기 공급 재개를 위해 돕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일요일이면 전기 공급을 재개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전기 공급망 회사인 엔데버 에너지의 혹스베리 지역 50곳도 전기 공급이 중단되었었는데요. 지난 목요일 저녁을 기해 전기 공급이 재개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문건 유출이 보도되면서 뉴사우스웨일즈주 야당인 노동당은 이 사건은 스캔들과 다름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문서는 Ausgrid가 허가된 것보다 더 많은 인원을 감원한 것을 보여주고 있다면서 Ausgrid가 전기 공급을 제때 재개하지 못하는 것이 이 때문이 아니겠냐며 비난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 주 베레지클리안 주 총리는 이번 사태는 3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라며 Ausgrid가 곤경에 처해 있다는 것을 인지하자마자 전력 공급을 최대한 빨리 재개하기 위해 필요한 추가 인력을 바로 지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뉴사우스웨일즈 주 에너지 환경장관은 20년 내에 있었던 피해 중 상당히 규모가 큰 것 중에 하나로 180개의 전봇대와 1000개의 전기선이 피해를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전기 공급을 받지 못하는 국민들에게 사과하며 전기 공급 재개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Ausgrid가 추가 지원을 요청하면 즉각적으로 투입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사는 여기까지인데요. ABC가 보도한 유출 문건의 내용과 Ausgrid의 주장이 엇갈리고 있죠. 12개월 이상 장기로 쓰려면 직원으로 고용하지 왜 contract로 뒀을까요? 12개월 이상 장기 contract를 직원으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가 추후 쟁점이 되겠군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공급이 끊어진 지역의 주민들과 비즈니스는 일주일 이상 전기가 끊겼었다고 하는데요. 일주일 이상 전기 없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냉장고에 음식도 다 상했을 거고 에어컨도 컴퓨터도 모바일 폰 충전도 저녁에 불도 못 켜고 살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모든 것이 엉망이 되었을 것 같네요. 이런 불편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일요일이 지나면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키워드로 알아보는 호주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조피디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